펜타포트 일 블럭 백오십이 제곱미터 구 사십육 평형 매물 보여드리겠습니다. 남동향 일반 아파트 삼십사 평형대로 조식 서비스 가능한 일 블럭입니다. 채광이 좋기 때문에 가장 선호하시는 크기와 평형대 그리고 방향입니다. 사 인 가족까지 사용하시기에 적당한 집이에요. 함께 보실까요? 먼저 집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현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집주인께서 따로 인테리어를 하셔서 아름다운 아치형 현관이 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외부 소음 방지와 단열을 위해서 따로 중문 설치되어 있는 집입니다. 집 보시기 전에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펜타포트는 수납의 진심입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넓은 신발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빈 공간이 하나도 없습니다. 긴 롱부츠나 우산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곳도 넉넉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서랍에도 필요하신 자질구레한 물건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로 끝나면 아쉽겠죠? 하나 더 있습니다. 신발 많으신 분들, 여러 가족 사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겠죠? 신발이 정말 백 켤레가 있어도 걱정 없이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보시면요, 펜타포트의 자랑이라 할 수 있죠. 넉넉한 수납력, 그 첫 번째, 이 깊고 넓은 팬트리가 모든 세대, 펜타포트의 모든 세대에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현관 팬트리를 보시면 구석구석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요. 여기에 골프채 다 들어가고요. 휴지라든지 뭐 공구류 이런 것들 평소에 자주 쓰지는 않지만 반드시 집안에다가 보관하셔야 되시는 그런 물건들 팬트리에다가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외출하시기 전에 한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확인하시고 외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빼놓을 뻔했네요. 뒤를 보실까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실까요? 일반 아파트에서는 보시기 힘드실 거예요. 엘리베이터 콜 시스템입니다. 아침에 출근할 때 일 분 일 초가 정말 아쉽잖아요. 펜타포트가 이렇게 높은데 어, 엘리베이터 언제 기다려가지고 언제 나가지? 걱정하실 거 없어요. 저희가 여기에서 집 안에서 누르시고 신발 골라서 신고 거울 한번 보시고 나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실까요? 네, 먼저 view 한번 보실게요. 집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거실 view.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도 불구하고 정말 하늘도 가득, 멀리 산도 가득, City view, 반짝반짝한 야경도 예상되실 겁니다. 아름다운 view와 그리고 좋은 채광이 아주 선호도 높은 라인인데요. 바로 앞에 보이시는 저 세로 줄무늬 갤러리아 센터시티점인데요. 개관했을 때부터 우리 압구정에 있는 갤러리아 명품관 웨스트를 디자인했다고 하는 벤반버클이 디자인했다고 해서 아주 많은 화제가 되었었던 바로 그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보이시는 것만큼 가까이 있고요. 걸어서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밤에는 미디어 파사드로 굉장히 또 아름답게 조명을 쏴주기 때문에 야경 역시 굉장히 훌륭합니다. 저쪽에 보시면 철길 따라서 천안 아산역 보실 수 있는데요. 천안 아산역이 굉장히 또 가깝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걸어서 가실 수 있는 거리고요. 천안 아산역만이 아니라 붙어있는 아산역까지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케이티엑스, 기차, 그리고 지하철까지 트리플 역세권 라인 되겠습니다. 들으셨나요? 에이에스엠알 아니고요. 네, 이 정도 소음입니다. 저희가 어, 기차역 너무 좋은데 여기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기차 소음 심하지 않나요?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들으신 것처럼 굉장히 조용히 지나가는 소리, 안 들린다고는 제가 얘기를 못 드려요. 들립니다. 하지만 거슬릴 정도로 크게 일상생활에 방해가 될 정도로는 들리지 않습니다. 다만 정말로 가깝기 때문에 창문을 열면 이 정도의 소음이 들립니다. 역세권의 입지 조건을 둔 프리미엄 아파트로서 건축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방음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직접 와서 들어보시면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외부 소음만이 아니라요, 층간소음도 저희 펜타포트는 굉장히 조용한 아파트로 오히려 만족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층고 자체가 일반 아파트가 한 이백십에서 이백삼십 정도 되는 것에 비해서 펜타포트는 무려 이백육십 센티미터, 일반 아파트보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더 높고요. 구조 자체가 층간소음에 취약한 벽식 구조가 아니라 기둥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층이나 아래층 층간소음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오히려 펜타포트에 오셔서 조용하다, 만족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쪽 아트 월 보시면요, 대리석 마감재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텐데요. 이 집이 따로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니라요, 벽도 바닥도 기본 마감재입니다. 대리석 모양 아니고요. 타일 아니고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펜타포트는 프리미엄 아파트로 준공 당시부터 이런 고급 마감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요. 십 년이 지난 현재 보더라도 전혀 촌스럽거나 하지 않고 아주 고급진 그 모습 그대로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멋스러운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반대편에는 어, 전체 등과 간접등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조명 스위치와 온도를 함께 조절할 수 있는 난방이 일체형 스위치 깔끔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월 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까요? 가장 작은 방 역시 시원한 통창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작다고 해서 전혀 답답하거나 한 느낌이 아닌 이유가 바로 이 통창에 있죠. 저기 멀리 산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전혀 답답하거나 좁아 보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가장 작은 방이라고 해도 책상이랑 침대랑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고요. 옷방이나 아니면 아이방 혹은 서재 같은 걸로 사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수납이 혹시 있지 않을까 기대하신 분 있을까요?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실게요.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펜타포트는 제가 뭐랬죠? 수납의 진심이라고 했죠. 천장부터 바닥까지 수납으로 꽉꽉 채우실 수 있도록 양면 붙박이장 위치해 있습니다. 왼쪽 면 역시 수납칸과 서랍, 그리고 위쪽 공간, 허리띠나 넥타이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고리들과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방 세 개 중에 중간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역시 아이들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중간방 역시 굉장히 시원한 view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밤에 아, 바깥을 보면서 반짝반짝한 야경 구경하는 거 상상해 보세요. 예쁘고 반짝반짝한 야경 보면서 사르르 잠드는 거 로망 아닐까요? 가장 큰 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널찍합니다. 침대 더블 사이즈도 킹 사이즈도 충분히 들어가겠죠. 이제 여기에 짐 많으신 분들, 장난감 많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책꽂이라든지 침대하고 뭐 책상하고 인디언 텐트까지 충분히 놓으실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게 다냐고요? 아니요. 이곳이 뭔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열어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쪽에도 통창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요, 팬트리 공간이에요. 아까 전에 현관 팬트리 보여드렸잖아요. 현관 팬트리만이 아니라 작은 방에 설치되어 있는 또 하나의 팬트리 공간입니다. 아이가 만약에 장난감이 많아요. 방에다가 장난감 물론 놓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 다 되지 않잖아요. 우리 아이들 또 장난감, 책들, 짐 너무 많잖아요. 아이 짐들 여기다가 다 넣으실 수 있어요. 다 넣으시고 문 닫으시면 아주 깔끔하게 예쁜 것만 보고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이 이런 조그마한 공간들 좋아하잖아요. 여기 이제 창밖을 보면서 책도 읽고 놀이도 하고 하는 공간이 된다면 또 너무 좋겠죠. 자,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끝이 없죠. 이 문은 뭘까요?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딱히 아름답진 않습니다. 네, 아름다워야 될 필요까지는 없죠. 실외기실이니까요. 자, 에어컨 실외기실인데요. 꽉 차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공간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늘 쓰지는 않지만 팬트리에 보관해야 될 정도로도 자주 쓰지 않지만 일 년에 몇 번 안 쓰지만 반드시 집안에다가 보관해야 되는 그런 짐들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죠? 그런 것들 여기에다가 보관하시는 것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 박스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뭔지 처음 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도 이제 여기 와서 처음 본 건데 여기 보시면 집진식 진공청소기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집진식 청소기가 펜타포트의 비밀스러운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콘센트 아니고 랜선 아니고 이건 뭘까요? 요거 요렇게 열어보시면요. 자, 뭔가를 꽂는 구멍 같은 게 있죠. 아까 보신 그 호스의 구멍을 여기다가 딱 꽂으시면요. 그리고 청소기 딱 켜시면 집진식 청소기로 먼지 싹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유선 청소기, 무선 청소기 물론 가정에서 쓰시는 게 있으시겠지만 방방마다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집진식 청소기로 해가지고 청소를 하시면 먼지도 나지 않고 자주 먼지통 비우실 필요도 없어요. 굉장히 큰 대용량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먼지통 비우면 되거든요. 집진식 청소기가 사실 일반 아파트에는 설치가 안 되어 있잖아요. 펜타포트에서만 또 느끼실 수 있는 매력 중 한 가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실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화장실 저희 또 손님들도 쓰시고 해서 약간 신경 쓰이는 부분이잖아요. 아, 참고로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집 주인분께서 따로 인테리어를 하셨기 때문에 거실 화장실의 경우에는 펜타포트 기본 화장실과는 살짝 디자인 다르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요. 거실 화장실 맞은편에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laughs> 파우더룸이 화장실에서 딱 나오면 저희가 한번 이렇게 좀 보게 되잖아요. 아니면 아이들이 여기에서 샤워를 하고 나온다 라고 하면 이 아래에 수납장이 이렇게 넓게 넓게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수건이라든지 속옷이라든지 아니면 화장품 그리고 잠옷까지 넉넉하게 수납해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따로 필요 없어요. 펜타포트에서는 화장대 같은 이런 파우더룸 시설이 각 화장실 앞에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화장대 없으시더라도 여기에서 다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화장대 맞은편으로 드디어 우리 화장실 보이실 거예요. 자, 화장실 화사하죠? <laughs> 네, 너무 예쁩니다. 하얗고 뽀얗고 우유 같은 화장실. 전 집주인분께서 인테리어를 하신 부분인데요.
펜타포트의 기본적인 구조상 저희가 이 거실 화장실에는 욕조가 아닌 샤워 부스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역시 인테리어를 했지만 샤워 부스형으로 유지하시고 계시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화장실 수납도 꼼꼼하게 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저희 주부님들의 메인 스테이지라고 할 수 있겠죠. 펜타포트의 주방은 또 역시 굉장히 아름답기로 유명한데요. 이 매물은 집주인분께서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했기 때문에 주방 등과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 보이시는 주방 수납장까지는 펜타포트 기본 구조가 아니라 이 매물만의 특징인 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 드린 거 기억하시죠? 펜타포트는 뭐의 진심이다? 수납의 진심이다. 자, 그 진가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릇 많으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 있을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겠죠. 일단 이거는 전 집주인분께서 따로 짜신 거라고는 하지만 굉장히 공간 자체가 넉넉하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원래는 기본적으로 빌트인 냉장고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 집은 이제 인테리어를 하셨기 때문에 어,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지만 기본적인 펜타포트의 구조에도 빌트인 냉장고와 수납장 자리가 아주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 큰데 어떡하지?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저 참 아담해 보이죠? <laughs> 아늑하네요. 여기서 잠도 잘 수 있겠어요. <laughs> 자, 가로, 가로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자, 가로 쟀을 때 가로 백 센티미터, 세로 백구십 센티미터, 깊이 칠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주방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깜짝 놀라실 만한 구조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이 문을 여시면요, 보조주방 나오죠. 당연히 있죠. 저희가 펜타포트가 창문을 활짝 열 수 있는 그런 환기 시스템은 아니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생선 같은 거 구우실 수 있는 보조주방이 여기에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서 에어프라이어라든지 그런 기기들 이용하시라고 콘센트랑 따로 조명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당연히 아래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깨알 같은 수납! 여기 보시면요, 정말 공간 활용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했을까 싶을 정도로 저기 삼각형 구조 보이세요? 삼각형, 정말 짜투리 공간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펜타포트의 집념 어린 수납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 매물만의 특징이지만 아일랜드 식탁에 선반이 들어가 있고요. 수납만을 보여드리자면 자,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리고 싱크대 아래에 깨알 같은 짜투리 공간에 서랍이 한 칸, 두 칸, 세 칸, 마지막으로 소스통 수납까지 정말 많죠. 주방짐 많으신 분들 걱정 없으시겠죠? 이 정도면 솔직히 늘 물건이 없어서 문제지 늘 곳이 없어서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께서 인덕션으로 교체를 한 매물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사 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이시는 거는 빌트인 오븐 레인지 되시겠고요. 전자레인지와 오븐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식기세척기입니다. 요즘 식세기 이모님 없는 집 있나요? 식기세척기, 사실 이렇게 통일감 있게 식기세척기 짜시기가 좀 어려운 집들이 많습니다. 요즘 식기세척기 때문에 막 상판 깎아내시는 분들, 떼어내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빌트인 가전으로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십 년 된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기 어려울 정도로 우아한 거위목으로 되어 있는 수전까지 모두 기본 인테리어라는 이야기 드릴게요. 안방 옆에 주방이 있어서 혹시 소리나 냄새 신경 쓰이실까봐 사르르 문 닫으시면 주방에서 나는 냄새나 연기 같은 거, 먼지 같은 거 또 걱정 덜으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가 펜타포트 창문이 이렇게 해서 조금밖에 안 열리는데 냄새나는 요리 같은 거 하고 하면 하루 종일 냄새가 안 빠질까 봐 걱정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이 레인지 후드도 물론 굉장히 강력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지만요. 펜타포트만의 배기 시스템이 또 있습니다. 천장 한번 보실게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이 라인 보이시죠? 이게 바로 펜타포트의 급배기 시스템입니다. 여기 이렇게 가스레인지 혹은 인덕션에서 요리를 하고 나서 이 천장 쪽에서 집 전체로 냄새가 퍼지지 않게 급배기 시스템 아주 깔끔하게 천장 매립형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요걸로 해서 저희가 냄새 빠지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천장에 보시면 방이랑 복도 곳곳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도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뭘까요? 환풍구 같기도 하고 스피커는 아닌 것 같고 스프링클러 아니고 조명 아니고 이것도 환기 시스템입니다. 펜타포트는 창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를 하실 수가 없는 만큼 자동으로 공기청정 필터를 이용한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환기 시스템 작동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전체 공기의 구십 퍼센트의 공기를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환기 시스템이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필터를 그럼 내가 어떻게 천장을 뜯어가지고 막 빨아야 되나요? 전혀 아니죠. 분기마다 관리사무실에다가 요청을 하시면 이삼만 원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직접 와서 교체 도와주시니까요. 어, 오히려 매번 공기청정기 필터 빨고 하시는 것보다 더 관리가 쉬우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미세먼지 많은 날 환기하시기 오히려 더 찝찝했잖아요. 펜타포트만의 이 환기 시스템 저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스마트하다고 보이는데 어떠신가요? 요 스위치가 바로 펜타포트의 환기 시스템입니다. 실내 환기, 수면 모드, 주방 환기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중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남았습니다. 안방 보여드릴게요. 이 매물은요, 바로 앞에 손 뻗으면 갤러리아가 닿을 것 같습니다. 갤러리아 옥상에 몇 명이 있는지도 셀 수가 있을 정도인데요. 갤러리아가 밤에는 정말 아름답고 반짝반짝한 야경을 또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안방이 또 야경이 굉장히 로맨틱해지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앞에 철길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소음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차단이 굉장히 잘 되는 창문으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안방이니만큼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발코니로 한 번 더 차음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방보다도 훨씬 더 아늑하고 조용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보시다시피 굉장히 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끝까지 강조하는 거, 펜타포트는 수납의 진심이다. 자, 안방 수납에 진심 아니면 섭섭하겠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저쪽 끝까지 전부 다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얼마나 수납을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한 짝. 자, 붙박이. 아까 전에 보셨던 그 구조의 붙박이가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요. 거울에서 우리 남편분들 넥타이하고 우리 아내분들 스카프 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번 싹 돌아보시고 외출하시면 너무 좋겠죠. 소품 같은 것들 여기다가 이제 니트 옷 같은 것들 차곡차곡 수납하실 수 있고 서랍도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칸입니다. 굉장히 베이직하죠. 네, 아래 위에 각각 봉 달려 있어서 상의, 블라우스라든지 와이셔츠, 자켓, 티셔츠류 걸어 놓으실 수 있고요. 하의도 걸어 놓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계절 지난 옷들 이런 것들도 넣어 놓으실 수 있겠고요. 중간에 서랍에는 시계라든지 벨트 같은 거 깨알같이 칸칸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효율적으로 수납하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칸입니다. 네, 이런 롱코트, 롱패딩 걸어놓을 곳 저희 꼭 필요하잖아요. 원피스라든지 롱코트, 롱패딩 여기다가 다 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아래 서랍 두 칸이나 포함이 되어 있으시니까요. 옆에 있는 수납장들이랑 요거까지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겠다 싶은 생각들 드실 거예요. 네 번째 붙박이입니다. 네 번째 붙박이도 굉장히 베이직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쪽에다가는 더 이상 넣을 옷이 없다 하시는 분들 이불 넣으시면 또 너무 좋겠죠. 사실 이불만이 아니라 위아래 전부 다 봉 설치되어 있고 설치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옷장으로 쓰셔도 좋으시고 이불장이라든지 다른 사물 같은 거 넣으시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 쪽에는 저희가 손이 잘 닿지 않기 때문에 자주는 안 쓰는 물건들 혹은 모자 같은 거 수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자, 그리고 이 화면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 재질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느낌 보이시나요? 어, 가죽 느낌, 저희가 지문 이런 거 절대 남지 않고요. 그냥 막 사용을 하셔도 되는 고급진 오돌도돌한 그런 무광 마감으로 되어 있는 아주 고급진 소재로 마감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죠? 네, 아까 전에 화장실 앞에 있었던 그게 여기에 또 있죠. 근데 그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보시면 여기는 안방 화장대잖아요. 안방 화장대에는 저희가 화장품 좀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화장할 때 약간 각도별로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울이 이렇게 직각으로 해가지고 볼 수가 있게끔 거울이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열립니다. 천장에서부터, 펜타포트는 층고도 높은데 자꾸 수납을 천장에서부터 짜요. 굉장하지 않나요? 자, 천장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저희가 수납을 할 수 있는 화장품들, 그리고 안쪽에 고데기나 드라이기 하실 수 있는 콘센트 당연히 있고요. 화장대 서랍까지, 스프레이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깨알 같은 수납장까지 아주 작은 빈틈도 놓치지 않고 수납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자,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중 두 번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안방 화장실인데요. 펜타포트 순정 화장실입니다. 준공 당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요. 이쪽을 보시면 굉장히 그 펜타포트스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당연히 대리석으로 마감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제트 스파 월풀 욕조가 아주 기본 옵션으로 깔려 있습니다. 제트 스파 기능이 굉장히 또 시원하거든요. 마사지도 되고요. 무슨 고급 호텔이나 가야지 있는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월 패드 옆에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고급 호텔에서 또 보실 수 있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여러 가지 모드로 해서 샤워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주 고급진 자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변기 당연히 있을 거고 수전 당연히 있을 거고, 근데 수전이 이렇게 또 빌트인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말해 뭐예요. 그냥 딱 봐도 너무 좋아 보이시죠? 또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보이실 거예요. 자재들 되게 고급지잖아요. 아래쪽에 수납장도 얼마나 긴데요. 그죠? 아주 길죠? 이게 다 하면 섭섭하니까 반대쪽 수납 한 번만 볼게요. 한 칸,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수납 가능하고요. 두 번째 칸, 네, 양쪽 사이즈 모두 같습니다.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펜타포트는 정말 수납의 진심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세탁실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닫아놓았는데요. 이 문을 열면 어떤 세탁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널찍합니다. 기본 빌트인으로 해서 빌트인 드럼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위 상부장이 세제 같은 것들, 청소용품 같은 것들 가득하게 넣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혹시 너무 수납장이 많아서 나 이건 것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부장 철거하시고 대신 뭐 김치냉장고 놓으셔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고요. 아니면 건조기, 요즘 또 건조기 없이 못 살잖아요. 건조기로 나 트윈타워 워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부장 떼시고 여기다가 워시타워 세우시면 됩니다. 건조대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천장 보시면 리모컨으로 사용 가능한 바람이 나오는 건조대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펜타포트에 창문이 활짝 열리지도 않고 베란다 발코니도 없는데 어떡하지, 빨래는 어디서 말리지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죠. 오늘 보신 매물이 궁금하시다면요, 리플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나 문자, 네이버 톡톡 등으로 문의 주셔도 좋고요. 잊지 않으셨겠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매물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